할렐루야. 금요일 욥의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히브리 산파가 주인공입니다. 당시에 애굽에서는 인구가 하도 많이 늘어서 애굽 왕과 그의 백성들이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구 억제 정책으로 이제 히브리 산파들을 섭외해서 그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가 히브리 사람들 중에서 아들이 나면 그들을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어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이 애굽 왕의 명령을 거절하고 거부합니다. 아기를 살려둡니다. 그래서 애굽이었, 애굽 왕이었던 바로 왕이 이 히브리 산파들을 데려다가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왜 그랬냐? 그랬더니 산파들이 말합니다. 히브리 여인들은 애굽 여인과 달라서 우리가 가기 전에 먼저 이렇게 출산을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이 산파들을 기뻐하십니다. 저는 이 모습이 두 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첫 번째는 산파들이 하나님의 그 생명을 고귀하게 생각하고 생명을 살리는 데 앞장섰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는요, 이 산파들은 애굽 왕보다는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사람들이었으므로 애굽 왕의 명령을 듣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쭉 묵상하다가요, 이 산파들에게 이렇게 나타났던 단어 중에 하나가 경외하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경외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고, 또 이 경외하다라는 단어는 다른 뭐 이렇게 두려워하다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하다, 두려워하다 둘 다 다 경외하다라는 뜻을, 뜻이 있습니다. 이 히브리 산파들은요, 자신이 일하는 가운데서 생명의 신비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모든 생명의 주관이시라는 사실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 왕보다 하나님 앞에 섰고 하나님 편에 섰고 하나님 우편에서 하나님 쪽에 서게 됩니다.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경외하다, 야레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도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에 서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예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복되게 사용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시고 그 삶 가운데서 흥왕케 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욥의 예배를 드릴 때 오늘 우리가 남은 이 시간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야레의 그 마음을 갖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딜 가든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우리가 산파들이 하나님을 높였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높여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야레라는 살, 뜻을 잘 기억하고 오늘, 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이 야레의 삶을 잘 실천하고 실행함으로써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또 산파들처럼 주님의 앞에 들어 쓰임을 받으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이후에는 우리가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음악에 맞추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야레의 마음을 갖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성령님이 그 삶을 이끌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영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